안녕하세요. 주원스쿨의 박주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 시간은 근육의 길이 계산 문제. 네, 길이 계산 문제가 나온다면 이완됐을 때하고 수축됐을 때 두 시점에 대한 변화량을 찾아서 구간별로 길이를 정확하게 구하는 내용이다. 자, 본격적인 내용 들어가기 전에 전 시간에 했던 부분이지만 각 구간별로 이완과 수축됐을 때 길이 변화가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를 빨리 우리가 해석을 해보자. 자, 이완이나 수축이 됐을 때는 마이오신의 길이나 액틴 필라멘트의 자체 길이는 절대 변하지 않는다. 그러면 이때 에이대의 길이가 곧 마이오신의 길이기 때문에 이완이 되든 수축이 되든 에이대의 길이는 변화가 없겠지. 그치? 이때 액틴 자체의 길이도 마찬가지로 두 시점에 관계없이 길이는 변화가 없다. 자, 그 다음 아이대하고 에이치대 같은 경우는 수축이 되게 되면 두 구간 전부 다 줄어들게 되잖아. 그래서 두 시점을 비교하자면 아이대하고 에이치대 길이는 이완됐을 때 길고 수축이 됐을 때 짧아지는 거지. 이때 주의할 게 겹치는 부위야. 그럼 겹치는 부위 같은 경우는 이완됐을 때는 짧아지고 수축이 됐을 때는 길어지는 거니까 여기가 짧고 여기는 길다. 그래서 <laughs> 이게 아주 기본적인 내용이고, 그럼 얼마만큼 짧아지고 얼마만큼 길어지느냐, 두 시점의 길이 차이가 도대체 어떻게 되느냐, 그걸 구하려면 우리가 두 시점에 대한 변화량을 알아야 돼. 그래서 그 부분들을 우리가 확실하게 이 강의에서 잡고 가자는 얘기야. 자, 주어진 그림은 근육 원섬유 마디에 대한 길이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치? 자, 위쪽과 아래쪽 그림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보다시피 위쪽이 이완된 상태이고 아래쪽이 수축된 상태인 거. 각 구간별로 위치마다 명칭들을 잡을 수 있어야 돼. 됐지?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라색 선이 마이오신, 그 다음에 흰색 선이 액틴, 그 다음에 파란색 계열의 세로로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바로 근절 또는 Z선이 되는 거고, 자, small a 같은 경우는 두 I대 중에 절반에 해당되는 I대가 되는 거고, 자, B 같은 경우는 두 필라멘트가 겹쳐진 부위, C 같은 경우가 바로 H대가 되는 거지. 그치? 자, 그럼 이러한 문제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반드시 꼭 찾아야 될 게 두 시점에 대해서 변화량을 꼭 찾아야 돼요. 이때 변화량이라는 얘기는 두 시점에 대해서 길이별 차이를 우리가 반드시 구해낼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지. 그러면 이때 변화량 중에서 전체 변화량이 있고 그 다음에 절반의 변화량이 있어요. 이걸 구하면 이걸 구할 수 있고 이걸 구하면 당연히 이걸 구할 수 있는 거지. 그치? 하나의 A를 갖고 설명해보자. 현재 최초에 주어진 X의 길이가 이 점 영이라 가정을 하자. 그치? 자, 수축이 됐을 때 이때 X의 길이를 구해봤더니 일 점 팔이었네? 그러면 이 점 영에서 일 점 팔을 빼면 몇이 변했니? 영 점 이가 변했지. 이게 바로 변화량이 되는 거야. 그럼 이 변화량이 전체냐 절반이냐? 근육 원섬유 마디 전체에 대한 길이 변화기 때문에 당연히 전체 변화량이 되는 거야. 그럼 이때 전체 변화량 몇이구나? 영 점 이의 변화가 생기는구나. 그러면 절반의 변화량 몇이 되겠니? 영 점 일이 된다라는 걸 이해할 수 있는 거지. 그치? 그럼 각 구간별로 길이 차이를 비교해봤을 때 전체 변화량을 내야 되냐 절반의 변화량을 내야 되냐, 이걸 우리가 연습을 하면 된다는 얘기야. 자, 봐보자. 현재 에이대의 길이는 곧 마이오신 길이지. 이완 됐을 때 에이대의 길이가 일 점 육이라 가정을 하자. 그럼 에이대의 길이는 절대 시점에 따라 관계없이 변하지 않는다 그랬으니까 여기서도 에이대의 길이는 그대로 몇으로 가면 돼? 일 점 육으로 가면 되는 거지. 자, 그럼 이 그림에서 우리가 아이대의 길이도 구할 수 있겠지. 이 점 영에서 일 점 육을 빼면 영 점 사가 나오는데 이 영 점 사는 이 두 아이대를 더한 값이 되는 거야. 그럼 이 양쪽은 좌우 대칭이니까 각각의 하나의 값은 그 절반의 길이 몇이 되겠니? 영 점 이가 되겠지.
됐어? 그럼 아, 그럼 small a의 길이가 몇이구나? 영 점 이구나 라는 걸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거지. 이완에서 수축이 됐을 때 그럼 small a 길이는 일단 줄어들긴 하는데 얼마만큼 줄어드느냐, 이걸 우리가 구하면 되는 거다. 잘 봐. 가장 가운데가 M선이지. M선을 그어보면 대충 이렇게 되지? <laughs> 그치? 자, M선을 기준으로 해서 수축이 되면, 수축이 되면 여기 절반하고 여기 절반을 비교하게 되면 이 절반이 영 점 일이 줄어야 되고 여기 절반도 영 점 일이 준다는 얘기지. 그래야 전체적으로 몇이 줄어드니까 영 점 이가 줄어드니까. 됐어? 그러면 small a의 길이 변화는 전체 변화량 중에서 절반의 변화량 영역이 들어가니까 A가 줄어드는 거는 정확하게 절반의 변화량만큼 줄어드는 거야. 그래서 그 말은 곧 영 점 이에서 수축이 되면 영 점 일만큼 줄어드는 거구나. 그러면 여기에서 small a의 길이는 영 점 일만큼 주니까 몇이 된다? 실제 길이가 영 점 일이 된다는 얘기지. 그치? 여기도 마찬가지로 몇이 되는 거야? 영 점 일이 되는 거네. 됐지? 그러면 에이대의 길이가 일 점 육이니까 이 두 값을 구하게 되면 전체 길이 몇이 나온다? 일 점 팔이 나온다라는 걸 최종적으로 역시 확인할 수 있는 거고. 오케이? 됐지? 자, 그 다음에 C 길이다. C는 결국 H 되지. 이때 이완 됐을 때 이 C의 길이를 내가 영 점 사다 한번 가정을 해보자고. 오케이? 그러면 수축이 되면 이 C의 길이, 즉 H의 길이는 몇이 되겠냐? 잘 봐. 그럼 이 C는 M선을 기준으로 해서 양쪽을 다 잡아먹고 있지. 이해돼? 그러면 이 C는 결국 수축이 되게 되면 이 전체의 길이는 결국 전체 변화량만큼 줄어든다라고 보면 되는 거야. 그래서 수학적으로 살짝 더 따지면 여기 절반을 기준으로 해서 이쪽 길이가 영 점 일이 줄고 여기 길이도 영 점 일이 줄어드니까 전체적으로는 전체 변화량 영 점 이만큼 준다는 얘기야. 이해되겠어? 그럼 얘가 영 점 사니까 이때 C의 길이는 결국 몇이 되겠다? 그렇지. 영 점 이가 된다는 걸 이해할 수 있는 거지. 자, 이제 B의 길이를 한번 구해보자. 자, 우리가 A대의 길이 알고 H대의 길이를 알지? 그러면 우리가 이 양쪽에 겹쳐진 길이의 합을 구할 수 있단 말이야. 일 점 육에서 영 점 사를 빼면 일 점 이가 되는 거잖냐? 그러면 이걸 절반으로 나누게 되면 이 B의 값이 몇이구나? 영 점 육이 되겠구나라는 걸 이해할 수 있지. 됐어? 그럼 수축이 되면 이 겹쳐진 부위는 일단 늘어날 거야. 늘어나는데 이게 절반의 변화량만큼 늘어나냐? 전체의 변화량만큼 늘어나냐? 이 B라는 놈은 전체 변화량이 아니라 절반의 변화량 영역 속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N은 절반의 변화량만큼 늘어나는 거야. 그럼 영 점 일만큼 늘어나니까 수축이 되게 되면 이때 B라는 길이는 결국 몇이 된다? 영 점 칠이 된다라는 걸 이해할 수 있는 거지. 그러면 여기 옆에도 마찬가지로 여기 겹쳐진 부위 B가 결국 몇이 되는 거야? 영 점 칠이 되는 거라고. 자, 그러면 여기 영 점 이를 더하고 영 점 칠 더하고 영 점 이를 더하게 되면 결국 값이 몇이 나오냐? 일 점 팔이 나온다라는 걸 이해할 수 있지. 그러면 두 시점에 대한 전체 변화량을 알면 특정 시점의 길이를 통해서 그 다음 시점에 길이가 어떻게 변화가 될지 바로 예측할 수 있다는 거.
여기까지 다룬 내용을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자는 얘기다. 처음부터 이거 설명하면 애들이 이해를 잘 못해서 직접 숫자 넣어가지고 한번 해석을 해본 거야. 이해되겠지? 그리고 여기다가 우리가 일 반환시킨다고. 그래서 잘 봐. 자, 근절 길이의 전체 변화량. 이때 근절 길이라면 여기서 X의 길이지. X의 길이의 전체 변화량 우리가 아까 몇이었니? 영 점 이의 변화가 생겼지. 이거는 결국 두 시점에 대해서 H대 또는 C의 길이 전체 변화량하고 똑같다라는 거. 오케이? 그 다음에 I대의 길이 전체 변화량과 똑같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이 I대는 여기와 여기를 다 더한 값이야. 이거를 더한 값의 두 시점의 길이 변화량은 결국 근절 길이 변화량 따라간다는 얘기지. 그치? 그럼 겹쳐진 부위도 마찬가지지. 이 한쪽이 아니라 양쪽에 겹쳐진 부위 길이는 두 시점에 대한 차이는 결국 전체 길이 변화량 따라간다는 얘기네. 이해되겠지? 자, 그 다음 A의 길이 변화량은 이거 하나지. 그럼 얘는 절반의 변화량 따라가니까 근절 길이 전체 변화량의 절반에 들어가. 이게 바로 절반의 변화량을 의미하는 거다. 그러면 A의 변화량이 아까 영 점 일이었단 말이야. 그럼 이 영 점 일은 곧 절반의 변화량 따라가요. 그럼 이 small b도 겹치는 부위니까 결국 두 시점의 길이 변화량은 몇의 차이? 절반의 변화량 영 점 일의 차이만큼 길이 차이가 생긴다는 거지. 그치? 자, 그 다음 세 번째. 여기서부터가 이제 중요한 내용. 그래서 실제 고난이도 문제들 같은 경우가 이런 세 개의 구간 중에서 두 구간을 더한 값을 이제 보통 문제가 주어지게 되거든. 잘 봐. 자, B 플러스 C의 길이 변화량은 역시 뭐의 변화량과 똑같다? 절반의 변화량과 똑같다라는 거. 이완됐을 때하고 수축됐을 때지. 자, 보면 이완됐을 때 B 플러스 C가 이거 더하기 이거지. 그치? 그럼 영 점 육에다 영 점 사를 더하면 일 점 영이다. 됐어? 수축이 된다. 수축이 되면 B 플러스 C니까 영 점 칠에다가 영 점 일을 더한 거거든? 영 점 구가 되는 거야. 이 길이 변화량 몇이 나왔냐? 영 점 일이 나왔단 말이야. 이 영 점 일은 결국 절반의 변화량 영 점 일하고 똑같다라는 거지. 이해되겠어? 됐지? 자, 그 다음 이 길이 차이를 통해서도 우리가 시점을 구분할 수 있어. 무슨 말이냐? 티 원하고 티 투가 있는데 B 플러스 C의 길이를 줬단 말이야. 이해되겠지? 예를 들면 특정 티 원 시점에서 두 개를 더한 값이 일 점 영이고 특정 시점에서 두 개를 더한 값이 영 점 팔이네. 어? 길이가 줄었어? 그러면 길이가 줄었으면 아, 얘가 수축된 거고 얘가 이완된 상태였을 때구나. 그럼 이 두 길이의 차이가 몇이 나니까 영 점 이가 나니까 이런 경우는 이 변화량이 절반의 변화량에 해당되겠구나라는 걸 바로 여러분들이 구해낼 수 있어야 된다고. 자, 네 번째. 그러면 A 플러스 C의 두 시점의 길이 변화량은 절반의 변화량이지. 절반의 변화량의 곱하기 삼, 세 배를 한 값과 똑같다. 무슨 말이냐? 실제 우리가 이 값을 넣어서 해석을 해보면 이완 됐을 때 A 플러스 C가 영 점 육이지. 수축이 됐을 때 A 플러스 C가 영 점 삼이란 말이야. 이 둘의 차이가 곧 이것의 변화량이니까 영 점 삼만큼 차이가 나는 거야. 이해되겠어? 그럼 이 영 점 삼은 결국 영 점 일 곱하기 세 배. 이 영 점 일이 이 그림에서의 절반의 변화량에 해당됐단 말이야. 이해되겠지? 절반의 변화량에 세 배 해당되는 값이구나. 그러면 이 값을 알면, 이 값을 알면 이 놈을 우리가 삼으로 나눠버리면 영 점 일이 나오게 되고 이것이 바로 곧 절반의 변화량에 해당되는 값이구나라는 걸 바로 유도해낼 수 있다는 거. 자, 마찬가지로 문제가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자, 티 원하고 티 투가 있어.
A 플러스 C의 실제 길이를 줬단 말이야. A가 영 점 삼이고 A가 영 점 육이라 가정을 하지. 그럼 A 플러스 C가 티 원이 작네? 그럼 얘가 수축된 상태야. 얘는 무슨 상태? 이완된 상태라는 거야. 이들의 길이 차이가 몇 차이 나니? 영 점 삼의 차이가 나요. 그럼 이걸 몇으로 나눠? 삼으로 나눠버리면, 삼으로 나눠버리면 영 점 일이 나오게 되고 이 영 점 일이 두 시점에 대해서 절반의 길이 변화량에 해당이 된다는 거. 이런 걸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구해낼 수 있어야 된다. 자, 다음 다섯 번째, A대의 길이와 액틴 필라멘트의 자체 길이는 시점에 관계없이 항상 일정하다 그랬지. 그래서 그 길이 변화는 없는 거다. 이때 A대가 곧 마이오신의 길이었고, 그럼 액틴 필라멘트의 길이지. 잘 봐. 그럼 여기서 액틴 필라멘트의 길이는 이 길이 하나를 우리가 구할 수 있거든. 결국 이 길이는 A 플러스 B가 되는 거야. 이해되겠냐? 됐지? 그래서 A 플러스 B를 더하게 되면 결국 이놈의 길이가 되는 거니까 이 길이는 여기나 여기나 똑같다는 얘기야. 다시 한번 보면 이완에서 수축이 갈 때 이 A 길이가 마이너스 영 점 일이 줄어요. B 같은 경우는 플러스 영 점 일이 늘어나는 거니까 이거를 더하게 되면 결국 제로란 말이야. 즉 변화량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지. 그래서 길이 변화는 없다라는 게 수학적으로 해석이 되는 거야. 이해되겠냐? 자, 그리고 실제 교재에 나와 있는 그림을 가지고 연습을 해보자. 자, X의 길이가 이완될 때하고 수축될 때 길이가 나왔네. 됐지? 삼 점 영하고 이 점 육이니까 이때 길이의 차이는 전체 변화량이 되는 거네. 그러면 아, 전체 변화량은 영 점 사가 되겠네. 됐지? 여기서 길이 차이는 이완에서 수축이 됐을 때 늘었냐 줄었냐 이제 이것만 표현하는 거다. 그 영 점 사만큼 뭐 한 거야? 줄어들겠지. 수축을 하면. 그래서 표현을 할 때 마이너스 영 점 사만큼 감소했다. 이렇게 우리가 표현하면 되는 거라고. 그래서 자, A대 길이는 마이오신 길이니까 이완이나 수축이나 변화가 없어요. 그럼 변화량은 제로가 되겠지. 값은 변화가 없다. 또는 일정하다. 이렇게 표현하면 되는 거야. 이해되겠지? 자, I대 길이는 주의할 게 이때 I대는 이거 하나만 의미하는 게 아니라 양쪽 I대를 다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이 I대의 길이 변화는 결국 전체 변화량만큼 줄어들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영 점 사만큼 감소한다. 이렇게 표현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H대도 마찬가지로 이게 H대가 결국 C의 길이가 되는 거니까 그럼 얘도 전체 변화량 따라가야 되니까 영 점 사만큼 줄어들겠지. 됐지? 자, 이제 small A다. 그럼 small A 같은 경우는 I대의 절반의 영역이니까 이놈이 수축을 하게 되면 절반의 변화량, 즉 마이너스 영 점 이만큼 줄어들게 되겠네. 자, small B는 겹치는 부위야. 얘가 겹치는 부위. 자, 겹치는 부위 같은 경우는 수축을 하게 되면 늘어나는데 이때 small B가 절반의 변화량 따라가야 되니까 영 점 이만큼 늘어난다 이렇게 표현하면 되는 거지. 플러스 영 점 이만큼 늘어난다. 자, 그 다음에 A 플러스 B는 A 플러스 B는 결국 액틴 필라멘트의 길이에 해당되는 부분이지. 그래서 얘는 변화가 있어요, 없어? 없단 말이야. 그래서 영으로 일정하다. 자, A 플러스 C다. A 플러스 C는 전체 길이가 줄어들겠지. 수축을 하면. 이때 A는 절반의 변화량만큼 줄고 C는 전체 변화량만큼 줄어들기 때문에 A가 마이너스 영 점 이가 줄고 A는 마이너스 영 점 사가 준단 말이야. 그럼 이 두 개를 더하게 되면 A는 마이너스 영 점 육만큼 줄어들겠지. 자, 그 다음 B 플러스 C다. B는 겹치는 부위니까 얘는 절반의 변화량만큼 수축되면 늘어나지. 그럼 플러스 영 점 이만큼 늘어나는 거고. 그래서 C 같은 경우는 H 대 전체 변화량 따라가니까 마이너스 영 점 사만큼 줄어든단 말이야. 그럼 이거를 더하게 되면 결국 마이너스 영 점 이, 즉 절반의 변화량만큼 줄어들겠네. 그럼 실제 길이도 한번 구해보자, 그죠? 그럼 현재 A대가 일 점 육이니까 수축됐을 때도 그대로 일 점 육이 돼요.
우리가 이완 됐을 때 I대도 구할 수 있겠지? 그러면 이때 I대는 결국 X에서 A를 뺀 거 아니냐? 그럼 삼 점 영에서 일 점 육을 빼면 이때 I대의 길이가 일 점 사가 나오겠네. 자, 그 다음에 이때 small A다. 그럼 small A의 길이면 이 I대의 절반값에 해당되니까 영 점 칠이 될 거고, 그럼 B의 값은 영 점 오로 나와있지. 그럼 A 플러스 B의 값을 이 두 개를 더하면 되겠네. 그럼 일 점 이가 나오게 되는 거고, 자, A 플러스 C다. A 플러스 C는 결국 H대와 이걸 더한 값이 되는 거니까 일 점 삼이 나오겠네. 됐지? 자, B 플러스 C는 이것과 <laughs> 이걸 더하면 되는 거니까 일 점 일이 나오겠네. 이해되겠지? 그러면 수축됐을 때 길이 차이를 바로 해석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A의 길이를 알면 A는 A보다 영 점 사가 줄여야 되니까 일 점 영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C의 길이는 영 점 사만큼 줄여야 되니까 영 점 이가 되겠네. 그럼 A 같은 경우는 영 점 이만큼 줄여야 되니까 영 점 오가 되고, A는 영 점 이만큼 늘려야 되니까 영 점 칠이 되는 거고, A 플러스 B는 액틴의 길이가 되는 거니까 결과적으로 일 점 이로 똑같을 거야. A 플러스 C는 영 점 육만큼 줄여야 되니까 영 점 칠이 될 것이고, 자, B 플러스 C는 영 점 이만큼 줄여야 되니까 영 점 구가 될 것이다. 됐어? 그래서 이런 내용들 여러분들이 머릿속에서 빨리빨리 계산하려면 역시 뭐 하셔야 돼? 이 표를 가지고 여러 번 연습을 하셔야 된다. 어, 내가 항상 강조하는 게 여러분들 개념 학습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면 거기서 절대 끝나면 안 되고 관련 기출문제 반드시 꼭 풀어보면서 내가 알고 있는 개념이 정확하게 이해되는지 꼭 확인을 해야 된다. 자, 십 번 문제 한번 가보자. 자, 그림의 근육 원섬유 마디에 대한 구조가 나와 있죠, 그치? 이때 X의 길이가 있고, 그 다음에 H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기역 보이냐? 이 기역이 바로 겹치는 부위지. 이때 겹치는 부위도 잘 볼게. 양쪽에 겹치는 부위를 다 더한 값이 아니라 그중에서 절반 해당되는 영역이라는 걸 이해를 하고 있어야 돼. 됐지? 자, 표를 보면 수축하고 이완을 했을 때 이때 X의 길이를 구해야 되겠네? 그럼 이 X의 길이를 구하려면 두 시점에 대한 뭘 찾아야 돼? 변화량. X는 무슨 변화량? 전체 변화량이 필요한 거지. 그치? 이때 H대를 보니까 수축을 했을 때 영 점 사에서 영 점 이로 줄었네. 몇 차이 나냐? 영 점 이 차이 나요. 그럼 H대의 길이 변화는 전체 변화량이 들어가는 거지. 아, 그러면 전체 변화량은 몇이구나? 영 점 이가 변하는구나. 됐어? 그럼 우리가 절반의 변화량은 몇으로 가면 되는 거야? 영 점 일로 가면 되는 거야. X의 길이 바로 구해지겠네. 그럼 X는 A보다 전체 변화량만큼 길이 차이가 생겨야 되는데 수축을 하면 길이가 짧아져야 되니까 영 점 이 짧아야 돼요. 그러면 몇이 되겠냐? 이 점 이가 된다는 얘기야. 이해되겠지? 자, A대의 길이는 수축과 이완과 관계없이 항상 얘는 일 점 육으로 일정해야 되는 거고. 오케이? 그럼 바로 문제 풀리는 거 아니야, 이게. 자, 기역 A 마이너스 B가 영 점 육이냐? 이 점 이에서 일 점 육을 빼면 영 점 육이 나오니까 맞는 내용이 되는 거고. 자, 기역의 길이는 수축 시보다 이완 시에 짧니 물어봤지. 자, 기역은 겹치는 부위야. 그러면 이완했을 때하고 수축했을 때 비교하면 이완했을 때 얘가 짧아지고 수축했을 때는 길어진단 말이야. 그러면 수축했을 때가 더 길겠네. 이게 되겠지? 수축 시보다 이완 시에 짧다라고 표현했기 때문에 맞는 내용이 되는 거고, 디귿, 자, 액틴 필라멘트의 길이 자체 길이는 변화가 없다. 그래서 디귿은 틀린 내용이 되는 거고, 자, 여기까지 문제는 아주 기본적인 내용 다룬 거고, 다음 문제가 이제 평가원에서 최근에 출제가 <laughs> 되고 있는 약간의 난이도 있는 내용이야. 난이도가 있다라고는 하지만 어차피 우리가 앞에서 다뤘던 기본적인 내용을 응용시킨 것뿐이야. 뭐 어마어마하게 응용시킨 것도 아니야. 그래서 그 내용들 여러분들은 문제를 통해서 충분히 연습하면 돼. 그럼 누구든지 다 풀어낼 수 있어. 걱정하지 말고. 자, 봐보자. 십이 번. 자, 근육 원섬유 마디의 구조가 나와있지. X 나와 있고, 그 다음에 기역, 니은, 디귿이 있는데 기역은 I대의 절반 영역, 니은은 겹치는 부위의 절반 영역, 디귿은 H대가 되는 거지. 그치?
X의 길이는 전체 변화량 따라가요. 디귿도 전체 변화량 따라가는데 기역과 니은은 절반의 변화량 따라간다라는 거. 이때 small a하고 small b에 대해서 시점이 나와 있지. 그럼 반드시 여러분들 시점 구분하시고 시점별 변화량 구할 수 있어야 돼. X가 A하고 B를 봤더니 A가 길어요. B가 짧네. 그러면은 이완된 상태야. N은 상대적으로 수축된 상태가 되는 거지. 그러면 이들의 길이 차이 보이냐? 몇 차이 나니? 영 점 팔의 차이가 생겨. 근육 원섬유 마디 길이의 차이기 때문에 이들의 차이는 결국 무슨 변화량이 되는 거야? 그렇지. 전체의 변화량이 되겠네. 아, 전체의 변화량은 영 점 팔이 되는 거구나. 됐어? 그럼 이걸 통해서 아, 그러면 절반의 변화량은 몇이 되겠네? 영 점 사가 되겠지. 이해되겠지? 자, 그 다음 small b일 때 디귿의 길이가 영 점 이라 그랬지. 그럼 이 상황 우리가 small b로 보자는 얘기네? 그럼 small b일 때 이 X의 길이가 이 점 이가 됐을 때 이때 디귿의 길이가 몇이었단 얘기야? small b일 때 영 점 이였단 얘기지. 됐어? 그러면 이 점 이에서 영 점 이를 빼면 기역하고 니은을 더한 값을 구할 수 있겠지. 빼면 이 점 영이 되는 거니까 아, B일 때 기역 플러스 니은은 몇이구나? 일 점 영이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거지. 그치? 그럼 기역 플러스 니은은 결국 뭐의 길이야? 그렇지. 액틴 필라멘트의 길이가 되는 거니까 이 값은 small a 때나 small b일 때나 똑같을 거란 얘기야. 그러면 small a일 때도 이 기역 플러스 니은은 그대로 몇으로 가면 돼? 일 점 영으로 가면 되겠네. 이해되겠냐? 그러면 디귿의 값을 small a일 때도 구할 수 있겠지. 그치? 자, small a일 때는 small b에 대해서 이완된 상태인데 디귿은 H대라 전체 변화량을 따라가요. 그럼 전체 변화량 영 점 팔이니까 small a일 때 이 디귿의 길이는 몇이 되는 거야? 일 점 영이 된다는 걸 이해할 수 있겠지. 자, 기억볼게. 자, small a일 때 요거자? 이미 구해놨잖아. 몇이야? 일 점 영. 맞는 내용. 자, 보기 니은은 니은의 길이를 비교하라는 얘기, 그치? 니은의 길이 언제일 때하고 small a일 때하고 small b일 때를 비교를 하래요. 그치? 자, small a일 때는 다시 한번 이완된 상태고 얘는 수축된 상태지. 니은에 대해서 이 두 시점의 차이는 절반의 변화량의 차이가 생겨야 되니까 몇 차이가 나는 거야? 영 점 사 차이가 나는 거지. 그래서 그러면 이완될 때는 수축될 될 때보다 영 점 사만큼 애가 짧아야 돼요. small b일 때는 small a보다 영 점 사만큼 길어야 되는 거지. 이거 물어본 거야. 이해되겠지? 자, 그러면 small b일 때가 small b일 때가 A일 때보다 영 점 사만큼 길어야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니은도 맞는 내용. 자, 디귿 가보자. 자, 보기 디귿의 내용이 디귿분의 기역 플러스 니은의 길이지. 이거를 B하고 A일 때 차이가 얼마만큼 나는지를 구해보라는 얘기야. 자, 보자. 일단 기역 플러스 니은은 두 시점에 관계없이 항상 값이 일정해요. 몇으로? 일 점 영 일정해. 여기도 일 점 영이고 여기도 일 점 영이 되는 거야. 결국에 이들의 차이를 결정하는 거는 디귿의 <laughs> 길이가 결정을 하는 거지. 그치? 그럼 small b일 때 디귿의 길이가 영 점 이였어요. A일 때 디귿의 길이는 일 점 영이에요. A 값은 결국 일이 나오고 B의 값은 결국 오가 나오는 거지.
됐지? 그럼 B가 A에 대해서 몇 배 더 크구나, 다섯 배 더 크구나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네. 그래서 디귿도 맞는 내용이 된다. 그래서 딱 내용을 보면 이게 유월 평가원의 문제이긴 했지만 이게 엄청나게 <laughs> 어려운 내용이 아니란 말이야. 항상 기본에서 응용시켜서 적용할 수 있느냐가 핵심 포인트거든. 이해되겠지? 다음 십삼 번 문제 들어가 보자. 역시 마찬가지로 근육 원섬유 마디의 길이가 나와 있고, 자, 이 문제의 특징은 뭐냐면 앞에 문제처럼 특정 기역, 니은, 디귿을 정확히 준 게 아니라 기역, 니은, 디귿을 이 표하고 매칭을 시켜서 A, B, C라는 기호하고 연결시키라는 얘기다. <laughs> 이해되겠지? 자, 그러면 우리가 하나하나 그냥 해석해 나가면 돼요. 절대 어려운 게 아니야. 됐지? 자, 가보자. 기역은 액틴만 존재하지. 마이오신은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니은 같은 경우는 액틴도 존재하고 마이오신도 존재하는 영역이야. 됐지? 자, 디귿 같은 경우는 마이오신은 존재하고 액틴은 존재하지 않는 영역이래. 이해되겠냐? 그러면 small b를 보면 액틴만 존재를 하거든? 액틴만 존재를 하니까 이 small b가 결국 기역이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그럼 얘가 결국 small b가 된다는 뜻이 되는 거야. 이해되겠냐? 자, 그럼 나머지가 니은하고 디귿인데 니은하고 디귿은 공통적으로 마이오신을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것만으로는 얘가 니은이다 디귿이다 확실히 알 수는 없는 거지. 그걸 어디 가지고? 이걸 가지고 해석하라는 뜻이야. 이해되겠어? 자, 봐보자. X에서, X에서 C를 뺐대요. 그럼 C를 빼면 니은이나 디귿 중에 하나만 뺐다는 얘기가 되는 거야. 이해되겠지? 그럼 뺐더니 어? 길이의 변화가 생기지 않아? 그러면 X에서 니은을 뺄 때하고 X에서 디귿을 뺄 때 두 시점에 대해서 길이 변화가 생기지 않아야 된다는 뜻이 되는 거거든. 그럼 길이 변화가 생기지 않는 거는 마이오신의 길이하고 액틴 필라멘트의 길이여야 하거든. X에서 디귿을 빼면 결국 양쪽의 액틴 필라멘트의 길이를 더한 값하고 똑같은 거지. 그러면 이 길이는 절대 두 시점에서 변하지 않는 거라고. 이해되겠지? 그러면 아, C가 바로 뭐가 되는 거구나? 디귿이 되는 거구나. 즉 에이치디가 되겠네? 이해할 수 있는 거야. 이해되겠지? 아, 그러면 C가 디귿이 되겠네. C가 디귿이 돼요. 그러면 니은이 자연스럽게 A가 되겠네. A가 바로 A가 된다는 뜻이야. 그치? 그럼 다 찾았어요. 자, 그러면 A는 두 개가 다 존재를 해야 되는 거고, 그럼 C 같은 경우는 액틴이 없어야 되는 이런 내용이 정리가 되네. 이해되겠지? 자, 그 다음. 그럼 B 플러스 C를 더한 값이다. 그럼 B 플러스 C면 결국 기역에다가 디귿을 더한 값이야. 오케이? <laughs> 그러면 이거를 더했더니 어, 티투에서 길이가 짧아졌네. 그러면 아, 티원이 상대적으로 이완된 상태이고 티투는 상대적으로 수축된 상태구나 라는 걸 이해할 수 있는 거지. 오케이? 자, 그 다음 기역하고 디귿을 더했을 때 이 길이 차이가 나오는 거 아니냐? 그럼 이 길이의 차이는 몇이 나오냐? 일 점 이가 나오지. 잘 봐. 이 기역은 절반의 변화량 따라가고 얘는 전체 변화량 따라가니까 이들을 더한 값의 두 시점의 길이 차이는 뭐하고 똑같다? 절반의 변화량의 세 배를 한 것과 똑같다. 그럼 얘를 몇으로 나눠주면 삼으로 나눠주면 영 점 사가 나오게 되는데 이 영 점 사가 무슨 변화량 되는구나? 절반의 변화량에 해당되는 값이구나라는 걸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거지. 그러면 이것을 두 배 때리면 영 점 팔이 나올 것이고 이 영 점 팔이 두 시점에 대해서 전체 변화량이 된다라는 걸 이해할 수 있는 거지. 그럼 여기까지 구하면 우리가 내용을 해석할 수 있겠네. 자, 기억 보자. 자, C는 H 되냐? C, H 돼. 맞네요. 그 다음 A의 길이와 C의 길이를 더한 값이래요. A하고 C의 길이를 더한 값이 티 원일 때하고 티 투일 때가 똑같냐? 아니지. A하고 C를 더하게 되면 티 원은 이완된 상태고 티 투는 수축된 상태이기 때문에 A하고 C를 더한 값은 이완된 상태가 더 길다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지? 그래서 이 둘은 서로 같을 수가 없다라는 거. 니은 틀렸고, 디귿 보자. 자, X의 길이를 티 원하고 티 투일 때를 비교를 하래요. X는 근육 원섬유 마디의 길이기 때문에 티 원하고 티 투의 길이 차이는 결국 뭘 따라가 줘야 돼? 전체 변화량을 따라가 줘야 되겠지. 그래서 영 점 팔이 차이가 나겠네. 그치? 그래서 티 원일 때가 티 투에 대해서 영 점 팔이 더 길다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되겠네. 그래서 디귿은 맞는 내용이 된다. 자, 다음 십사 번 문제 들어갈 거야. 자, 십사 번 문제 풀기 전에 우리가 그동안 풀어왔던 문제들을 고민을 해보면 결과적으로 길이 문제는 시점별로 변화량을 알게 되면은 우리가 나머지 값들도 빠르게 유추해낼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겠지. 그래서 길이 계산 문제가 나오게 되면 반드시 두 시점에 대한 전체 변화량이냐 절반의 변화량이냐 이걸 찾아야 되는구나라는 게 머릿속에 박혀 있어야 돼. 이해되겠지? 자, 봐보자. 근데 이 문제는 시점이 몇 개 나왔냐면 세 개의 시점이 나와 있어요. 그동안은 보통 두 개 시점인데 세 개의 시점 비교야. 뭐 우리가 배웠던 내용 그대로 적용시키면 돼요. 티 원과 티 투를 비교하면 될 거고 티 투와 티 쓰리 비교하면 되는 거고 티 원과 티 쓰리를 비교를 하면 되는 거야. 그리고 전체적으로 수축이 됐냐 이완이 됐냐 이 시점들을 골라내면 되는 거지. 이해 되겠지? 일단 X의 길이는 티 원만 나왔기 때문에 이것만으로는 시점이 누가 수축이고 누가 이완이냐 확인이 안 돼. 근데 기역에서 니은을 뺀 건데 기역이 무슨 되냐 이게 A 되고 니은이 H 되지. 그치? 그럼 A에서 H대를 빼면 결과적으로 양쪽에 겹치는 부위가 되는 거지. 아, 그럼 기역 마이너스 니은은 양쪽에 겹치는 부위야. 한쪽이 아니라 양쪽에 겹치는 부위야. 그러면 이들의 길이 차이 보이지? 일단 겹치는 부위가 티 원에서 티 투로 갔더니 늘어난 거 보이니? 그러면 이 두 시점을 비교하게 되면 얘는 이완된 상태고 얘는 수축된 상태라는 걸 이해할 수 있는 거지. 이해되겠어? 됐지? 그러면 얘가 길이가 늘었는데 얼마만큼 늘었니? 영 점 육만큼 늘었어요. 됐어? 그러면 이 놈은 양쪽에 겹치는 부위이기 때문에 이 영 점 육의 변화는 티 원에서 티 투로 갔을 때 전체 변화량이 들어가는 거지. 이해되겠어? 다시 한번 정리하면 티 원에서 티 투로 가면 얘가 이완이고 얘가 수축이 되는데 이 과정에서, 이 과정에서 전체 변화량은 몇을 따라간다? 영 점 육을 따라간다라는 거. 그럼 절반의 변화량은 몇을 따라간다? 영 점 삼을 따라가겠지. 그러면 이제 디귿의 길이는 바로 구할 수 있는 거죠, 그치? 이때 디귿이 여기 I 대 일부 아니냐? 그러면 이놈이 이놈과 비교해 봤을 때 티 원은 티 투에 대해서 이놈보다 길이가 길어야 되지. 길어야 되는데 전체 변화량만큼 아니라 절반의 변화량만큼 길어야 돼. 그럼 이 값은 몇이 되는 거야? 그렇지. 영 점 팔이 된다라는 걸 이해할 수 있는 거지.
이해되겠지? 자, 그 다음에 그럼 티투하고 티쓰리를 비교해 보자고. 그럼 티투에서 티쓰리로 간다고 가정을 하면 이 디귿의 길이가 줄어든 거 보이니? 그럼 어? 디귿의 길이가 줄었어? 그러면 티투에서 티쓰리로 가면 얘는 더 수축을 하고 있다는 얘기. 그치? 그러면 상대적으로 A가 이완이라 가정을 하면 A는 수축이 되는 거야. 이 두 개를 비교를 해봤을 때. 이해되겠어? 그러면 이놈의 길이 변화가 생기네. 몇 차이가 생기니? 영 점 이 차이가 생겨요. 그러면 티투에서 티쓰리로 갈 때, 갈 때 A를 이완 시점을 보면 A는 무슨 시점이야? 수축된 시점이 되는 거라고. 그러면 이 과정에서 전체의 변화량은 절반의 변화량이 두 배가 되는 거지. 그럼 이때 절반의 변화량이 몇이 돼? 영 점 이가 되는 거니까 전체의 변화량 몇을 따라가는 거야? 영 점 사를 따라가게 되겠네. 이해되겠지? 그치? 자, 그러면 겹치는 부위는 더 수축을 했기 때문에 더 늘어났겠지. 그치? 근데 이놈의 길이 변화는 양쪽의 값을 더한 거니까 전체 변화량만큼 더 늘어야 되는 거지. 그치? 그럼 전체 변화량 영 점 사니까 여기서 영 점 사만큼 늘리면 돼. 그럼 몇이 되는 거야? 일 점 사가 되겠네. 그럼 나머지 이 길이 값도 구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티원에서 티투로 가면 여기는 영 점 육만큼 줄여야 되겠지. X의 길이면 결국 전체의 변화량 따라가는 거니까 영 점 육만큼 줄어들게 되면 얘가 이 점 육이 되겠네. 이해 되겠지? 그러면 티투에서 티쓰리로 가면 전체의 변화량 영 점 사만큼 줄여야 되니까 얘는 몇이 되는 거야? 이 점 이가 된다라는 걸 이해할 수 있는 거지. 할 수 있겠지? 자, 그러면 기억 가보자. 자, 티원에서 티투로 될 때 액틴 필라멘트의 길이는 짧아진다. 아니지. 액틴 필라멘트 자체의 길이는 절대 뭐 하면 안 돼? 변하면 안 된다. 그래서 기역은 틀렸고, 자, X의 길이를 티투하고 티쓰리를 비교를 하래요. 비교를 하게 되면 몇 차이 난다고? 영 점 사만큼 차이 난다고. 누가 더 길어야 돼? 티투가 더 길어야 되는 거지. 티쓰리에 비해서. 됐지? 그래서 티투일 때가 티쓰리일 때보다 영 점 사 마이크로미터 길다 표현했기 때문에 맞는 내용이 되는 거야. 됐지? 자, 디귿 해석을 할게. 자, 디귿의 내용이 티원일 때 이 분수값을 구하라 그랬지. 각 구간별 길이의 합에 대한 이 분수값이 몇이 나오냐. 됐지? 그럼 각각의 길이를 우리가 구해야 되겠지, 그치? 자, 티원일 때 기역의 길이는 결국 A 대 길이야. 그럼 티원일 때니까 삼 점 이가 되지. max가 삼 점 이가 되고. 그럼 우리가 디귿의 길이 알고 있잖냐? 얘가 몇이니? 영 점 팔이야. 여기도 몇이 되겠어? 영 점 팔이 되겠네. 그러면 이거를 더한 값을 여기서 빼주면 되겠지, 그치? 그럼 삼 점 이에서 영 점 팔을 더한 값을 빼주면 이 A에 대해 길이는 일 점 육이 되겠네. 그러면은 일 점 육이 되겠지. 더하기. 자, 그 다음에 디귿의 길이는 이미 구했어요. 몇이 되니? 영 점 팔이 되는 거지. 우리가 니은의 길이만 구하면 되지. 그럼 니은의 길이는 결국 이것의 길이가 되는 거니까. 그럼 여기에서 기역에서 니은을 뺀 값이 영 점 사로 나와 있거든? 그러면 양쪽을 더한 값이 영 점 사가 되는 거 아니냐? 그럼 얘가 영 점 이가 되고 여기도 영 점 이가 되는 거지? 그럼 A 대의 길이가 몇이었어? 일 점 육이었잖아. 그 일 점 육에서 이 두 개를 더한 값을 빼주면 이 값이 나오겠네. 일 점 이가 나오겠네. 그래서 이 값을 더해주게 되면 결국 이 점 팔분의 이 점 사가 나오게 되고 이걸 약분시켜주면 칠분의 육이 나오겠지. 그래서 십사 문제도 보면 이제 엄청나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야. 이제 복잡성이 좀 커진 거지. 시점을 하나 더 늘려가지고 각각의 시점에 대해서 전체 변화량이냐 절반의 변화량이냐를 알면 각각의 값도 우리가 빠르게 유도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시점별로 해서 각 길이 구해가지고 원하는 값을 우리가 구해내면 원하는 답을 우리가 얻어낼 수 있다. 자, 여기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꼭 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꼭 남겨주시고 저는 다음 강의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